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횡성자연수목원의 트리아티스트 정금철입니다. 오늘은 소나무 변이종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려보고자 하는데요. 제가 지난 그 3월 25일 날 4, 5, 6, 7, 약 한 4개월, 만 4개월이 조금 빠지네요. 3월 25일 날 접을 붙였는데요. 품명은 처진소나무입니다. 처진소나무 고접을 했는데요. 근경이 18점이고요. 수고는 3.5m입니다. 그래서 3.5m에서 접을 붙인 것이죠. 그래서 처진소나무는 뭐 여러분들이 잘 알고 계시는 것처럼 밑으로 말 그대로 수양성을 띠기 때문에 밑으로 처지는 것이죠. 그래서 좀 고접을 해야 어울립니다. 그리고 밑으로 처지기 때문에 인위적으로 하늘을 향해서 직립을 만들어 줘야 <laughs> 위로 올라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지금 보면서 한번 그 결과를 한번 설명드려 보겠습니다. 자, 지금 3.5m, 요 높이가 3.5m인데요. 접을 붙인 부위가 지금 보시면 지금 광학섬 테이프를 여기다 이렇게 붙였죠. 이렇게 까맣게 탔는데요. 지금 여기도 여기다 붙였죠. 여기가 접 부위입니다. 여기 하고요. 세 개를 붙였는데 세 개 다 성공을 했어요. 성공을 해서 지금 이렇게 이제 테이프를 뚫고 나와서 어떻게 보면 원숭이 솔처럼 꼬불꼬불하게 이렇게 이제 나오고 있는데요. 이런 현상을 좀 불쌍하다고 손을 대서는 안 됩니다. 이 상태를 그대로 놔둬야 자기네들이 <laughs> 자발적으로 이렇게 직립으로 일어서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 이제 불쌍하다고 요 테이프 부위, 요 부위나 요 부위, 요거를 제거해 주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가급적이면 손을 안 대는 것이 좋습니다. 성공을 했을 때에는 요대로 그대로 놔두셔야 본인이 스스로 뚫고 나와서 자리를 잡게 됩니다. 근데 자리 잡기 전까지는 오릴려는 그대로 놔두시고, 요게 이제 요 테이프를 감으실 때 넓적하게 이렇게 펴서 펴진 상태에서 감은 거하고 이렇게 오므라들어서 감은 거하고, 오므라들었을 경우에는 말 그대로 얘가 팽창이 되질 않습니다. 파고 들어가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여기가 굵어지고 여기가 파이고 들어가기 때문에 파고 들어가면 얘가 부러지겠죠. 그래서 가급적이면 테이프를 이렇게 넓게 펴서 올려야 된다, 감아야 된다는 거, 그게 포인트고요. 그 다음에 지금 이제 우리 그 흔히 말하는 정화우세의 법칙이라고 있죠. 정수리 정자죠. 누나자에.
그래서 이 정화가 항상 하늘로 향하는 이 정화가 우세의 법칙에 의해서 얘가 제일 세력이 강하죠. 그래서 가능하면 고접을 할 때는 정화에다 붙이는 것이 FM이라는 거. 그래서 지금 보시면 제가 예비지로 여기 하나를 남겨놨었는데 이 녀석을 지금 조금 전에 제거를 했습니다. 얘가 오히려 얘보다 더 발달이 돼 있죠. 그죠? 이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그래서 얘를 제거를 하고 정화 우세 법칙에 의해서 얘가 좀 세력을 받을 수 있도록 유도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렇게 해서 세 개 중에 두 개는 밑으로 처지게 놔두고요. 하나는 계속 끌고 올라가죠. 한 1m 정도는, 많게는 1m 정도는 더 끌고 올라가서 밑으로 처질 수 있게, 여기서 바로 내려가는 것보다는 조금 올라가면서 처지게 하면 더 좋겠죠. 그래서 이렇게 해서 지금 밑에 얘네들은 이제 희생지입니다. 측지들은 지금 측지 두 개를 제거를 했는데요. 이 주간하고 거의 맞먹죠, 굵기가. 얘도 그렇고요. 그래서 제거를 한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세력을 위로 올려주기 위해서 제거를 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요 옆나무도 보시면은 지금 그 보이시나요? 여기 맨 위에 지금 한 가닥이 쭉 올라와 있죠. 걔가 지금 접을 붙인 아이입니다. 얘는 이제 좀 대신에 상대적으로 좀 세력이 약해요. 그래서 옆에 주변에 세력지들을 다 제거를 했습니다. 지금 제거를 하고, 왜냐하면 그 세력지들을 예비지로 실패를 했을 경우에 내년 봄에 다시 해야 되니까 예비지로 남겨놨던 것들인데, 그 녀석들이 너무 세력이 강해서 요 놈이, 요 접붙인 놈이 조금 많이 <laughs> 세력이 좀 약해요. 그래서 이제 조금 있으면 얘가 치고 올라가겠죠. 요 녀석입니다. 보이시나요? 그래서 굉장히 좀 굵기에 비해서 밑에 주간에 비해서 세력이 많이 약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올려봤습니다. 자, 오늘은 소나무 변이종 고접에 대해서 설명을 드려봤는데요. 어떻게 도움이 되셨을까 모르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은 횡성자연수목원의 트리아티스트 정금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